생로병병병병사라는 말이 요즘 새롭게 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의료 시스템이 발달하다 보니까 병은 들었지만 수명은 연장됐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에 정말 괴로운 채로 너무 오래 길게 갈 수 있다는 그런 의미죠. 유병장수의 시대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건강수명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뭐냐? 건강수명은 기대수명에서 아픈 기간을 다 빼버려. 그러니까 한마디로 건강한 상태로 얼마나 오랫동안 사는가입니다. 우리나라 건강수명은 73.1세라고 합니다. 기대수명 83.6 빼기 73.1을 했더니 최소 10년간은 내가 아프거나 병석에 누워서 지낸다는 그런 의미가 되잖아요. 바로 이 기간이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미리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짧아질 수도 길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헤밀레 여러분들이 올바른 지식으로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 이거에 제가 채널 H를 운영하면서 1200여 편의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하고 있는 근본적인 목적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성실하게 살아도 100세 시대의 수명 중에서 질병을 우리가 완전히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심장질환, 암, 치매 이런 많은 질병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결국 100세 시대의 준비 헤밀레는 두 가지 측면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는 스스로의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는 노력, 또 하나는 어쩔 수 없이 찾아오는 질병을 제대로 치료해야 될 때 그때 필요한 경제적인 여건입니다. 왜? 질병하고 사고를 만났을 때 치료를 위한 병원비, 간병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쉽게 말해서 평소 헤밀레 그리고 경제 헤밀레인 거죠. 평소 헤밀레는 제가 채널 H를 통해서 드리고 있지만 경제 헤밀레, 이건 참 좀 생각하고 싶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한 연구팀에서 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암 환자들은 의료비 부담에 대한 걱정 때문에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재정 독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충분히 공감이 돼요. 주변에 겪어보신 분들은 그래 나도 알아, 이해해 하실 겁니다. 암으로 인해서 죽는 공포보다 암 치료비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이러니죠. 실제 암 환자의 31%가 재정 독성을 경험했다는 통계를 보면 아, 이게 현실인가 보구나 절감을 합니다. 경제 헤밀레의 가장 대표적인 거 바로 보험입니다. 이렇게 수명이 길어진 시대, 셀프 부양의 시대라는 이 변화된 상황에 맞는 그런 보험이 있다면 이제 헤밀레의 두 가지 측면이 완성될 것이라는 생각을 늘 해왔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보험들이 기존의 80세 기대 수명을 생각하고 설계되거나 그리고 준비된 보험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채널 H를 운영하는 한편 또 이렇게 변화된 환경에서 우리를 제대로 지켜줄 보험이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런 보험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전문가분들하고 많은 시간 동안 함께 토론도 하고 또 보험사들에게 이런저런 제안도 해왔고 실제로 협의도 긴 시간 동안 해왔습니다. 이제는 저 스스로도 좀 더 흡족하게 여러분한테 헤밀레 하세요 이렇게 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암 얘기를 해볼게요. 2020년 기준에 우리나라 암 경험자 수가 228만 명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 평균 국민 기대 수명이 82세인데 그때까지 내가 살 경우에 암에 걸릴 확률이 36.9%. 그러니까 내 주변에서 3명 중에 1명은 암에 걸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암 환자들은 처음 암 진단을 받았을 때만큼이나 좌절하고 되게 고통받는 순간이 바로 암 전이 됐거나 재발됐다는 진단을 받은 때입니다. 내가 유방암이었는데 폐로 전이됐어. 내가 유방암이었는데 뼈로 전이됐대. 갑상선암 진단받고 림프절로 전이가 되고, 내가 대장암이었는데 다 나은 줄 알았는데 간 전이가 됐대. 이런 경우가 많죠. 불행하게도 이 암은 전이된 것으로 확인이 되면 암의 병기는 이미 초기가 아니라 진행이 됐다는 그런 의미잖아요. 국내 대학병원의 분석 결과를 보면 암 환자 중에서 4명 중에 1명은 전이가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발생 빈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죠. 암이 전이되었다는 건 번졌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이가 한 곳이라고 나타나면 사실상 아직까지는 발견되지 못했지만 이미 내 몸 어딘가에는 암세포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러니까 암은 전신으로 전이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전이암은 전신질환의 개념으로 접근합니다. 제 환자분 중에서 폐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근데 폐암으로 보장을 못 받으시고 이 폐암이 갑상선에서 전이된 폐암이기 때문에 원발암 기준으로 하잖아요. 원발암인 갑상선암만 유사암 진단비로 보장받았다는 분이 계세요. 그 환자분 얘기가 내가 막상 도움을 받으려고 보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럴 때 좀 허탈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보장의 공백을 메꿔야지 좀 심적으로 든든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되는 암이 있습니다. 요즘 서서히 증가하고 있는 여성분들 자궁암, 난소암, 질암, 그리고 남성분들은 전립선암, 고환암, 음경암 같은 남녀 생식기 관련 암이에요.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난소암은 발생률 자체는 낮아요. 근데 사망률을 보면 42.7%, 그러니까 유방암, 자궁내막암, 자궁경부암에 비해서 난소암 사망률이 월등히 높습니다. 그대로 자각 증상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발견됐다 그러면 이미 3기, 4기 진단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진단 자체가 늦다 보니까 다른 장기로 전이되는 경우가 많아서 사망률이 높아요.
몸도 아프고 마음이나 정신적으로도 힘들 텐데 경제적 부담으로 인해서 내가 치료받는데 어려움을 느낀다든지 돈에 대한 그런 압박감을 느끼는 그때의 고통은 말로 설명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제 친정어머니, 시아버지의 항암 과정을 함께 지켜보면서 과거에 항암 치료라고 하면 머리 다 빠지고 입도 헐고 밥도 못 먹고 구토, 각종 부작용을 동반한 항암 화학요법만을 생각했어요. 하지만 최근에 항암 치료의 트렌드는 환자 개인에 대한 각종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이렇게 맞춤 치료를 제공하는 형태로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구나를 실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라면 보험도 이렇게 계속 발전하고 변화하는 그런 치료법에 맞춰서 치료 비용도 보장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암에 걸리면 일도 못하고 생각보다 돈 꽤 많이 들어갑니다. 이럴 때 치료비 지원을 받는다면 부담이 좀 덜 하잖아요. 최근에는 암 치료의 최신 치료법이 정말 다양해졌어요. 항암 치료를 비롯해서 암을 치료하는 방법 자체가 과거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최근에는 표적 항암 치료제가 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표적을 찾아내서 효과를 내는 건데 부작용이 심하지 않고 또 일단 편하게 먹는 약으로 항암 치료가 가능합니다. 물론 모든 환자한테 표적 치료제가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해요. 면역 치료제도 있는데요. 암 치료에 있어서 획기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을 가져왔습니다. 내가, 내 가족이 고가의 표적 치료제나 면역 항암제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굉장한 효과를 볼 수도 있다고 하는데 비용 때문에 못 쓰고 생명이 꺼져가는 것은 안타깝지요. 보험 급여가 안 돼서 나한테는 그림의 떡처럼 못 쓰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왜 100% 비급여로 쓰게 되는 약들이 있어요. 최근에는 꿈의 암치료다 이렇게 불리는 신치료 기술이 정말 관심이 많았습니다. 양성자 치료, 중입자 치료인데 양성자 치료는 양성자라고 하는 에너지를 가속시켜서 빔을 발생해서 암 조직을 파괴하는 치료법입니다. 치료 이후에는 방사선이 거의 남지 않고 그 자리에서 소멸되기 때문에 암 주변의 정상 조직에는 손상이 거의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그 단점이 너무 큰 단점이죠. 일부 암의 경우에는 건강보험 혜택이 안 돼요. 그래서 치료 비용 전액이 환자의 몫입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씩 하는 치료비를 부담하는 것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환자는 글쎄요, 얼마나 될까요? 내 가족이 이 치료 비용 때문에 치료받지 못하고 생명이 꺼져가는 것은 정말 이렇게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뿐만 아니라 많은 난치성 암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중입자 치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중입자 치료는 탄소 원자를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한 빔을 활용해 가지고 암세포를 정밀 타격해요. 치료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이거 역시 일부 암은 보험 적용이 안 돼서 치료비 전부를 환자 본인이 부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경제적 부담이 큰 단점입니다. 이렇게 암 치료법은 눈부신 발전을 해왔습니다. 근데 내가 10년 전에, 20년 전에 암 걱정해서 들어둔 옛날 보험들의 이런 최신 치료법까지 보장이 될까요? 최신 치료법까지 보장해주는 보험은 없을까 고민해 본 적이 있다면, 아, 나도 그런 거에 대한 준비가 좀 필요하다 생각이 들었다면 진지하게 헤밀레 하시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한 아버님은 80대인데 화장실에서 넘어져서 고관절 골절이 됐습니다. 한 달 이상 병원 입원 치료를 했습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퇴원하고 나섭니다. 일단 혼자 거동이 힘들고 심한 통증 때문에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자영업하는 딸이 틈틈이 찾아와서 식사라든지 화장실 이동 이런 것들 도움을 드렸지만 고생하는 딸이 너무 안쓰러웠던 이 아버지가 제발 나 요양원으로 가겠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든지 이게 겪어보지 않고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잖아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저는 정말 간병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는 걸, 그러니까 물론 건강해서 필요 없는 경우가 가장 좋겠지만 나에게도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에 대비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내 자식한테 걱정 끼치고 싶지 않다. 기대 수명이 길어지면서 어쩌면 나한테 닥칠 수도 있는 나의 노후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오랫동안 남편 간병을 해서 지칠 대로 지친 중년 여성분이 남편분을 하늘나라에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제부터는 좀 나를 위해서 살아야겠다 했는데 이제는 내 몸이 말을 안 듣네. 이거 어쩌죠? 이런 말씀 하셨어요. 근데 그러면서 나는 자식들한테 짐되고 싶지 않은데 그러면서 제 앞에서 울먹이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쩌면 환자보다도 힘든 게 옆에서 간병하는 보호자일 수도 있어요. 간병 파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중년 남자 환자분이 암 수술 후에 이게 간이로 전이가 온 상태였는데 혼자서 거동을 잘 못해서 24시간 간병인이 붙어 있어야 했답니다. 섬망까지 와서 온전치 않은 정신인데도 불구하고 아들한테 이 간병비 어떡하냐는 걱정만 하시더래요. 옆에서 보는 아들은 가슴이 미어지죠. 하지만 만만치 않은 병원비를 생각하면 간병하는 대신 경제활동을 해야만 하는 가족들이 더 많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가족 간병을 하다가 지쳐서 범죄를 저지른 뉴스가 사회면에 보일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착잡합니다. 이런 간병비는 나이 드신 시니어들에게만 해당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요즘 혼자 사는 1인 가구도 마찬가지예요. 갑자기 아플 때 또 다쳤을 때 119 불러서 어찌어찌 병원까지 가는 것까지는 혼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덜컥 수술을 받거나 입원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을 지원받게 되면 그 부담이 좀 줄겠죠. 우리 나이가 참 힘든 나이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르신들은 아프고 자녀들은 커가고 나는 예전 같지 않아. 내 몸도 예전 같지 않지만 책임져야 할 일은 많은 시기잖아요. 요즘 50대, 60대는 부모님을 부양하는 마지막 세대이자 우리 자녀한테는 부양받지 못하는 첫 세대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 세대, 첫 세대, 이거 합쳐서 마처 세대라고 얘기를 한대요. 저도 마처 세대고요. 그렇기 때문에 질병과 사고가 발생했을 때 결국 돈 문제로 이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준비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암, 치매, 뇌졸중, 낙상, 간병, 연명치료, 치료받고 돌봄 받다가 일방적으로 죽어갈 것인가, 아니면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해야 될 시대가 왔습니다. 내 삶 속에서 죽음이 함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오늘 하루하루가 진짜 소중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도움 될 수 있도록 미리 알고 옳게 대비하는 헤밀레 하시기 바랍니다.